부하, 부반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반입니다. 부에반하다. 생각해보면 입술 주변도 노화가 생깁니다. 얼굴만 자외선 차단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눈도 지켜주려고 선글라스를 착용하잖아요. 사실 입술은 크게 생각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눈에 띈 코니샤 허니캑터스 자외선 차단 보습 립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외선 차단 기능성 립밤. 워낙 입술 각질이 심해서 입술 보호를 위해서 보습 립밤 사용을 하고 있는데 SPF 13으로 답답함 없이 생활 자외선 차단하는 데 좋아서 등산이나 자전거, 캠핑 등 야외 활동이 잦은 분들이 사용하기에 좋은 보습 립밤입니다. 얼굴에서 가장 얇은 피부가 바로 입술. 갈수록 입술에 주름도 많이 들고 생기가 떨어집니다. 입술에도 자외선 차단, 보습 관리가 필요합니다. 높은 자외선 차단 지수가 아닌 일상에서 야외활동, 실내 백열전구, 전자기기 등에서 자외선 차단을 하기에 좋은 SPF 13의 적절한 자외선 차단력을 가진 보습 립밤입니다. 입술에도 자외선 차단과 영양 보습을 한 번에 해줄 수 있고 사용감이 정말 촉촉하고 부드러워서 놀랐습니다. 코니샤 허니캑터스 립밤. 끈적임은 없고 메이크업 전후에 발라도 좋습니다. 하이라이터를 대용으로 얼굴에 바세린광을 주기에도 좋을 만큼 예쁘고 탱글한 보습감을 가졌습니다. 꿀 추출물이 들어가서 균의 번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자연스럽게 윤기를 주니까 끈적임 없이도 차르르한 예쁜 유리활 광채를 줍니다. 꿀뿐만 아니라 선인장 꽃 추출물까지 들어있어서 입술에 수분 보호막을 만들어주니까 수분 보습감을 지켜주기에 좋은 코니샤 허니캑터스 립밤. 끈적임 없이 산뜻하고 촉촉한 발림성이 건성러인 분들에게 아주 추천합니다. 무색 무취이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아이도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번들거림과 다른 수분광, 입술이 정말 건조해서 입술 각질도 잘 올라오는데요. 주름에 입병도 잘 나는 편이라 1년 내내 입술 관리를 해줘야 합니다. 입술 탄력과 거칠어진 입술 진정을 하기에 아주 좋았습니다. 거칠어진 입술 각질이 촉촉하게 관리가 되니까 건조하게 들뜨지도 않고 립 메이크업 할 때에도 훨씬 예쁘게 나와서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발라놓는 입술 관리용 꿀입니다.
단독으로 사용해도 워낙 촉촉하고 부드러워 광택이 나고 약간 생기 있는 누디한 틴트만 살짝 얹어서 글로스 대신 발라주어도 끈적임 없는 꿀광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입술 각질도 잠잠해져서 메이크업 하기 전에 미리 발라놓고 메이크업 들어갈 때 살짝 걷어내면 촉촉하고 차르르한 입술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각질 부각 없이 매트립을 발라야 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무색무취로 민감한 저도 부드럽게 사용하기 좋았던 촉촉한 보습 립밤. 끈적임 없이 촉촉한 수분 보습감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입술 각질과 탄력 자외선 차단으로 약한 입술 피부를 지켜주고 싶은 분들 당장 고고!